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1월 10일 수요일 <clears throat> 아침입니다. 오늘은 어제와 오늘 또 폭설이 내린다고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산천초목이 백설 하얀 눈으로 뒤덮인 오늘 아침에 아주 기분 좋은 그 아침이 출발을 하면서 오늘은 원삼면 SK반도체 과연 배후도시 또는 배후 신도시는 어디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용인 이동 남사에 이동읍 쪽에 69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를 만들겠다는 것을 국토부가 발표를 해서 이상일 용인시장이 적극적으로 환영을 한다고 하면서 원삼면 일대 쪽에 추가로 신도시도 검토를 하고 있다는 그 내용이 있어서 그 보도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삼면 SK 반도체의 배후도시에 대해서 한번 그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원삼면 SK반도체 배후도시는 어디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자, 여기가 지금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입니다. 얼마 전에 평택 고덕 신도시에 삼성 반도체를 가보았는데 그쪽에는 엄청난 그러한 배후 도시가 되어 있는데 이동 남사도 배후 신도시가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고, 그러면은 126만 평이 개발되는 이 원삼 SK 하이닉스의 배후 도시는 어디일쯤일까라는 내용입니다. 126만 평에 122조가 투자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도 반드시 이 주변에 배후 그 도시가 생겨야 되는데 그 배후 도시가 어디쯤일까 하는 내용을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 사진에서 보시는 이 그 사진이 여기 노랗게 나와 있죠. 이게 45번 국도 45선이 되겠고요. 자, 이쪽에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있으면서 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동과 서쪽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는 126만 평이 개발되는 SK반도체, 여기는 215만 평이 개발되는 삼성 그 이동남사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그 이동 남사에 215만 평 개발되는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이렇게 노랗게 나와 있는 이 부분을 69만 평의 배후 신도시로 만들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일 경기 용인시장은 국토교통부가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이 계획된 처인구 이동읍 일대에 16,000가구 규모의 신규 택지를 조성하기로 한 데 대해서 용인 시민 110만 시민과 함께 환영한다고 요 반도체 배후도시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자, 여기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상일 용인시장은 정부는 이동 남사읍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에 이어서 이동읍 일대에 공공주택지구를 지정하겠다고 결정을 했다고 하면서 신규 택지는 자연환경과 조화를 이루면서 교통, 교육, 문화, 체육 등 생활 인프라의 여가 특화단지까지 잘 갖춰진 직, 주, 락, work, life, play, 직주락 도시를 조성하는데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가 바로 215만 평 개발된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고 여기가 바로 덕성산업단지라고 불리는 용인 테크노밸리, 그리고 바로 여기 위에 제2 용인 테크노밸리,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지금 빨간 선선으로 나와 있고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바로 이 부분에 69만 평의 배후 신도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정부가 신규 택지에 대해서 교통 여건이 갖춰진 상태에서 입주하는 선교통 후 입주 방식으로 추진하겠다고 한 것 또한 바람직한 방향이라면서 우리나라의 신도시 또는 택지개발지구를 하다 보면은 먼저 입주를 하고 후교통 정리를 했었는데 용인 원삼 SK 반도체와 그리고 또 이동 남사 반도체의 이 배후 신도시는 선교통 후 입주 방식으로 추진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울러 친수 공간과 녹지가 도보로 연결되는 선형공원 녹지를 포함해서 전체 면적의 30% 안팎을 공원 녹지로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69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 남사 반도체 배후 도시가 되겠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처인구 지역은 이동 남사 첨단 시스템 반도체 산단과 원삼 반도체 클러스터 산단 등이 완성되면 상주 근로자만 수만 명에 이르게 될 것이라면서 이동 신도시, 이 신도시 위에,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의 주제, 추가 신도시 개발에 대해서도 국토부와 협의를 통해서 진지하게 검토해 나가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지금 원삼면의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것은 자연보전권역이고, 여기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바로 위에 여기 자연녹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23만 평의 그러한 배후도시를 만들겠다고 계획을 잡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은 여기가 그래도 가장 유력하게 되지 않을까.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의 배후도시는 저의 연구 결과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쪽에다 설치할 것이냐 아직은 결정된 거 없지만은 그래도 여기 부분과 그리고 자연보전권역이기 때문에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백암과 원삼을 잇는 요 부분 또는 사암리 부분, 자연보전권역이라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쪽에 문천리 일대에 자연보전권역이 아닌 성장관리권역에 이쪽 부분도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데, 가장 유력한 것은 바로 고당리 쪽에 있는 원삼중학교 주변에 23만 평의 이런 자연녹지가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고당리, 독성리, 가재월리 지역이 바로 이제 우리 산업형으로 지금 이렇게 지정이 돼서 앞으로 이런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이런 주거형, 산업형, 복합형, 산지 입지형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이 개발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있는 사진은 지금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이 그 대규모적인 토목공사에 이러한 지금 그 평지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고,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원삼 개발 계획. 자, 여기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126만 평이 개발되는, 자, 이런 도로의 노선과 그리고 철도에 관련된 내용에 있어서 이쪽 부분이냐, 여기는 자연보전권역에서 또 그 절대농지라고 하는 농업진흥구역이 있기 때문에 더 한번 검토가 돼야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원삼 개발 계획에 있어서 반드시 배후 도시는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이 저의 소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땅 안성토지 특강 및 현장 답사를 2024년도에도 계속적으로 <clears throat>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소수정의 10명만 선착순으로 모시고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용인시에 대한 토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와 그리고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그리고 안성토지까지 해서 소수정에 10분만 모시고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됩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라든지 용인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문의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사전 예약이 필수입니다. 다시 그 원점으로 돌아가서 정부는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천리, 묵리, 덕성리, 시미리 일원 69만 평의 16,000가구 규모의 공공주택지구 지정계획을 국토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215만 평이 개발되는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인데 이 사업지구는 용인시 이동읍에 조성될 반도체 특화도시 성격의 택지로서 지난 15일 2023년도죠. 발표된 세계 최대 규모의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부지에 인접해서 앞으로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면 그곳에서 근무할 근로자 등의 배후 주거도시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300조 원을 투자할 이동남사 국가산업단지와는 별도로 바로 원삼면입니다. 원삼면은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풀렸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지역이 원삼면 일대인데, 원삼면에 조성 중인 SK하이닉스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에서 일할 근로자를 주거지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여기 나와 있는 126만 평의 배후 도시가 지금 몇 군데 물망이 오르고 있는데, 가장 물망이 오르는 것은 여기 네모칸에 있는 바로 고당리 쪽에 자연녹지가 있는 성장관리권역. 그렇지만은 토지 소유자들하고도 원만한 협의가 있어야 될 그러한 장애가 아직도 남아는 있습니다만은, 어쨌든지 간에 사업리 쪽이라든지 또는 이쪽에 농업진흥구역의 그 자연보전권역으로 되어 있는 백암 원삼 쪽에 전에 백원 신도시를 만들려고 했었죠. 아니면은 이쪽에 문촌리 학일리 쪽에 배후 주거지로서 배후 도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 저의 의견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고당리, 독성리, 가재월리 지역이 이런 산업형으로 지금 지정이 됐다는 거 하고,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이러한 토지 연계의 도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과연 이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개발되는 배후도시는 어디에 둘 것이냐. 아직 결정된 것은 없지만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배후도시 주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토지 투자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결코 실패하지 않는 성공적인 용인 원삼면 토지 투자가 될 걸로 사료가 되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원삼면 SK반도체 배후도시 과연 어디쯤일까 그 내용을 가지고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제 나름대로의 연구한 자료를 가지고 분석해 놓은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024년 새해가 밝아온 만큼 용인 원삼 안성시 토지 투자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성투라고 하는 성공적인 투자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오늘 어제와 오늘 눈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전운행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될 것임을 기대를 하면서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